여러분, 만약 이천이십육 년형 에스유브이가 단순히 가족을 태우고 다니는 차가 아니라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각인시키는 아이콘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은 바로 기아가 선보이는 최신작 기아 쏘렌토 터보입니다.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미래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모두 갖춘 이 차는 현재와 미래를 잇는 다리와도 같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쏘렌토 터보의 첫인상은 단연 강렬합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 컬러가 빛나는 차체는 전시장 조명 아래에서 마치 거대한 보석처럼 반짝이며 정면에는 기아의 최신 로고가 당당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매끈한 곡선으로 디자인되어 세련되면서도 공격적인 이미지를 주고 날렵한 그릴 라인과 함께 전체적인 인상을 더욱 스포티하게 만들어줍니다. 측면부를 보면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라인과 대형 알로이 휠이 안정감과 동시에 역동성을 전달하며 뒷면은 수평형 엘이디 테일램프와 크롬 디테일이 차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쏘렌토 터보는 이름 그대로 강력한 터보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은 최대 출력 삼백 마력 이상을 뿜어내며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탁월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변속은 매끄럽고 최신 팔 단 자동 변속기는 효율성과 반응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기아는 이 모델에서 단순히 힘만 강조한 것이 아니라 연비 효율도 상당히 개선했습니다. 에코 모드와 스포츠 모드를 오가며 상황에 맞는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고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악조건 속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특히 고속 코너링 시 차체 제어 능력이 뛰어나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쏘렌토 터보는 단순히 에스유브이가 아닌 럭셔리 세단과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에는 십이 인치 이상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정보까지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기아 로고가 정중앙에 자리 잡고 있고 손에 착 감기는 가죽 마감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또 하나 인상적인 점은 ambient light입니다. 다양한 색상으로 실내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어 밤 운전에서도 마치 프리미엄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특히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통풍 및 열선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최적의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손색이 없고 트렁크 적재 공간은 캠핑이나 여행을 위한 짐을 충분히 담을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롭습니다. 첨단 안전 기능 또한 빼놓을 수 없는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능들이 탑재되어 운전의 안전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시장 기준으로 기아 쏘렌토 터보 이천이십육 모델은 약 사천만 원대 후반에서 오천만 원대 초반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트림과 옵션에 따라 가격은 달라지겠지만 이 정도 가격대에서 이만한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능을 모두 제공한다는 점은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 포지셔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기아 쏘렌토 터보는 단순히 에스유브이가 아닌 기술과 디자인, 성능을 모두 아우르는 미래형 차량입니다. 외관은 날렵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이며 내부는 첨단 기술과 프리미엄 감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췄으니 이 차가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 Car Truth에서 준비한 기아 쏘렌토 터보 이천이십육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으면서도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원한다면 이 모델을 반드시 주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